자, 안녕하십니까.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스타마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또 스타마린 하면은 또 잔뼈가 아주 굵은 그런 업체죠. 오늘 대표님 모셔서 이번에 스타마린이 어떤 뭐 상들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새로운 보트도 출시했으니까요. 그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화성에서 보트를 제조하고 있는 스타마린이라고 합니다.
자, 대표님 그러면 바로 보트 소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먼저 요거 하우스, 예, 하우스 먼저 할게요.
네네. 요 빅스타 520 하우스 버전이고요. 요거는 이제 안에 성인 한 2명 정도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누울 수 있는 공간 소파를 열면 이제 자동 화장실이 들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나머지는 센터 콘솔이랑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예.
외관 한번 보고 실내 한번 구경시켜 주십시오.
네. 네네.
아, 뭐 또 최우수상 또 이번에,
아, 네. 이번에 이제 여기 시장님이 이제 최우수상 주셨고요.
오,
예. 경기도에서는 이제 해양부 수산 장관 대상 받았습니다. 이 보트. 예.
보트 모양이 조금 약간 미래지향적이에요.
아, 네.
<laughs> 그쵸?
제가 이제 인테리어 건축을 한 10년 정도 했어가지고, 예, 디자인은 이제 좀 다른 배들이랑 약간 좀 차별을 좀 두는 편입니다.
아,
예.
앞쪽이 이렇게 하우스가 있는데 앞이 막 이렇게 치거나 그러진 않나요?
예. 아, 앞뒤 롤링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이 캐스팅 바에 2명 정도 올라가고 200마력을 걸어도 지금 현재 홀수선이 요 정도인데 뒤에 2명 섰을 때 홀수선이 여기까지 뿐이 안 올라와요.
네.
얘는 뒷부력이 굉장히 좋아서 앞뒤 롤링도 거의 없고 괜찮습니다.
그렇구나.
네.
엔진은 115마력이 딱 적당해요?
예, 그냥 적정은 115고 이제 200마력까지는 부력에 상관없이 200마력까지는 무리 없이 올릴 수 있어요.
한 115마력으로 시속이 어느 정도 나와요?
네. 115는 이제 물빨에 따라 다르긴 한데요. 평균은 한 55km, 물빨 만나면 60km 좀 넘게 나가고, 적게 나가면 50 한 2km? 그 정도. 한 4명, 5명 타면 50km 정도? 그 정도 나가요.
아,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뒤에서부터 옵션 한 번씩 쭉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기본 옵션은 여기 옆에 난간, 앞에 난간까지는 다 해드리고요. 스대는 이제 전부 다 316으로 녹이 좀 덜 쓰는 용도로, 예, 그걸로 사용하고, 요 캐스팅 바는 옵션입니다. 얘는 옵션이고, 그리고 요쪽은 이제 배터리함에 예, 보시면 뭐 유수분리기랑 온오프 스위치 그 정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공간 넓네요.
네, 이쪽도 괜찮고요. 그리고 저쪽 반대편에는 이제 훨씬 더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은 뭐로 써요? 그냥 똑같은 수납이에요?
아, 네, 이쪽은 네, 그냥 다 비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수납 공간은 뭐 크게, 예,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의자.
뭐 이제 캐스팅 하실 때는 올라가서 이제 캐스팅 낚시 하실 수 있게 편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끄러지지 말라고 티그 매트는 바닥 전체적으로 다, 예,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자연 배수 물뽕이 있고요.
네.
여기에서 이렇게 여시면 이제 뭐 물청소나 물이 들어왔을 때 이쪽으로 자연 배수로 나가게끔 돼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이스박스인데, 아이스박스가 용량은 뭐 한 60, 70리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한 20cm 정도씩 전부 다 스티로폼하고 이제 폼으로 전부 다 감싸놔서 얼음 넣어놓으면 일반적으로 한 이틀 정도 쓰신다고, 예, 하시더라고요, 선주분들이. 그리고
아이스박스가 여기는 그럼 따로 안 갖고 타도 되겠네요.
예, 그냥 얼음 놓고 음료수 부어 놓고 그냥 쓰시면 되고요.
야, 좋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어창인데 이제 리터 수는 한 300리터 정도 보시면 되는데요.
야,
길이는 이제 한 1m 정도 되니까 한 90 몇 센치 나와요. 예, 그래서 이제 아주 큰 고기를 대각선으로 하면 한 1m 10 정도? 예, 뭐 그런 고기를 잡아본 적이 없어서 저는.
야.
예.
<laughs> 어창이 엄청 크네.
예.
낚싯배에 맞춰서 딱 어창도 크게 제작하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일단은 이게 한 72cm 정도 되는데요.
네.
이렇게 기대서 낚시할 수 있게끔 제 키에 맞춰서, 예, 만들어 놨습니다.
높이.
뭐 이게 이제 뭐 510 모델이나 이제 뭐 430 모델 저희 거나 뭐 이게 조금 낮은 배들은 절대 기댈 수가 없어요. 무조건 여기 띄워서 약간 이렇게 하고 낚시를 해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불편해서, 예, 많이 올려놓은 상태고요. 네, 이쪽은 보시면 이제 하우스 방식인데 이제 낚시하다가 뭐 잠깐 쉴 수도 있고, 그리고 아이들 같이 낚시 다니거나 이제 뭐 이제 사모님들 같이 다닐 때 그때 이제 잠깐 잠깐 쉬어서 잠잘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고요. 예, 문 열어 보시면, 예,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이제 한 178 정도 되는데요. 들어가서 누워 보면 네, 한 요 정도, 뭐 성인 한 2명 아니면 아기들 한 3명 정도, 예, 그 정도, 예, 네, 그 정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나 이런 거 사용하실 때는 이제 잠시만요.
그래도 쉴 수 있는 공간 나오네. 생각보다 넓네요. <laughs> 또 들어가니까. 아, 거길 들어서.
네, 요거 들고 네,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밸브가 있어서 사용 다 하신 후에는 네, 이제 밸브를 다시 잠가 놓으시면은 뭐 변이나 아니면 물이 역류하는 일이 없어요.
네.
이쪽에 이제 다 만들어 놔가지고요, 밸브를.
네.
네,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어떻게 그 공간에 있을 건 다 있네요.
네, 제가 이제 배를 제가 직접 만드니까 좀 불편한 거는 이제 다 없애고 이제 편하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laughs> 저는 여기에 포타포티가 들어있을 줄 알았거든요.
아, 그거를 제가 한번 사용해 봤는데 제 것도 치우기가 <laughs> 좀 안 좋아요. <laughs> 그래서 무조건 자동 화장실로, 예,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다가 이거는 이제 뭐 옵션이니까 이제 선주님들의, 그쵸?
네네.
선택이 되는 거고.
예, 어탕기 같은 경우는 이제 빼면 빠지는데 양쪽으로 두 손으로 해야 돼서, 예.
네. 여기 포인트원이나 이런 건 기본 게이지, 그죠? 엔진 사면은 깔려오는 거고.
예, 엔진 사면 스피드 게이지랑 이제 전자 게이지는 같이 나와 있고, 이쪽은 이제 주유구, 예, 주유구 쓰시면 되고요.
네. 아, 주유구. 기름통이 그럼 여기 매립되어 있는 건가요?
아, 예, 여기 매립돼 있고요.
밑에? 아, 여기에.
예, 130리터 들어가는데 이게 이제 높낮이나 위치에 따라서 이제 10리터 정도는 좀 덜 들어갈 때가 있더라고요.
130m.
그래서 보통 120리터라고 말씀드리고, 이게 이제 연료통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면은 요 라인대로 칼로 따면은 안에 이제 점검구가 따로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걸로 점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요쪽에서, 예, 한 명 정도 이렇게 해서 뭐 요렇게 캐스팅 낚시할 수 있게끔, 앞에서 낚시할 수 있게끔 한 분 정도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앞쪽 한번, 네. 여기서도 할 수 있겠네요, 둘이서.
예, 한 명 정도는 여기서 하실 수 있어요, 낚시를.
양쪽에서 두 분, 여기, 이 뒤에까지도 있으니까, 여기서 둘, 그러니까 한 면으로 한 4명 정도는, 그쵸?
네. 예, 보통,
하나, 둘, 셋, 이렇게.
네.
4명까지는 충분히 가능. 이게 8인승 나오나요?
예, 인승은 이제 하우스 속도 인승으로 쳐줘서 8인승이 나오고요.
아,
낚시는 이제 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한 5분 정도 얘는 하고, 그 정도 이상은 낚싯줄 엉켜서 <laughs> 낚시하기 힘들죠.
네.
네.
한 맥시멈 6명, 이렇게. 6명 봐도 될 것 같네요.
네네.
아, 이게 이렇게 해서 선체만 가격이 어떻게 되죠?
선체가 이제 지금 현재 이제 보이는 뭐 T-top이라든가 스댄 316 난간, 그리고 의자, 요거는 빼고요. 네, 선장석은 포함이고, 예, 그렇게 했을 때 얘는 옵션이고요.
이게 옵션인가요, 이게? 아, 얘는 옵션.
얘는 이제 아이스박스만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아, 네.
없는 분들도 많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양쪽 거 여기까지 다 해서 캐스팅 바를 뺐을 때 그때 2,150만 원에 부가세 포함입니다.
네. 2150.
네.
가격도 메리트 있고, 아.
네.
그러면 엔진까지 하면 거의 한
지금 엔진이랑 트레일러까지 하시면 보트쇼에서는 이제 4,090만 원, 예, 부가세 포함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4,090만원. 이번에는 그 센터 콘솔 모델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센터 콘솔은 네, 방금 하우스 방식하고 이 콘솔 부분이 다른데요. 얘는 이제 오로지 전투 낚시용으로 예, 제작을 했고, 뭐 이 센터 콘솔도 화장실이 예, 잘 돼 있어서 예, 낚시하시면서 뭐 불편함 없이 낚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요 작은 요 콘솔 안에 화장실이 있는 건가요?
네. 네네.
아, 한번 저것도 실내를 한번 구경해야 되겠다.
네. 네네. 뭐 앞에서 한번 보실까요?
앞면은 요렇게. 네네.
이제 조타 콘솔을 열면 화장실에 들어가 있고요.
아, 오, 어허, 높네.
이렇게 들어가면 예, 예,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야, 이건 진짜 good idea다. 생각보다 되게 넓네요.
네, 안쪽으로 깊이 저희가 파놔가지고 예, 넓게 쓸 수 있어요. 네네.
아, 이거 잘 해놨다. 하우스보다는 이 옆면이 조금 더 있으니까 낚시하기에는 요게 더 진짜 좀 더 전투 낚시네요.
네. 예.
보면 넓이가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앞쪽이. 여기는 똑같고.
예. 이제 요 선주분은 요 아이스박스를 뒤쪽에다 놓고 완전히 넓은 공간으로 사용하시는데요. 잠시만요.
이동 중에 마이크가 빠져서 좀 잡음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좀 더빙을 하자면, 일단은 이렇게 의자를 장착하지 않고 넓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또 의자는 선택사항이어서 이제 구입하시는 선주분께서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바닥에서 뭐 작은 소형 텐트를 치고 주무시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스박스는 뒤로 저렇게 빼놔서 다시 의자로 또 활용할 수가 있고요. 이 배의 금액은 부가세 포함해서 1,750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거는 같은 모델 다른 색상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마린 사장님께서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하시는 건데, 뭐 앞으로 스타마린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뭐 레저에 있어서 앞장서는 그런 기업이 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AS 관련해서도 잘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스타마린 연락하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마치겠습니다.